네, 골랐습니다.
네, 고고고!
민곤이 안녕하세요.
네, 출출고빠. 다시 오세요.
<laughs> 자, 6시 정도가 일단 누굽니까? 티체탑.
오, 오, 뽀공 선수 토스 세나 저그가 나왔습니다.
좀,
오, 이렇게 되면 뽀공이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세나 저그 잡고 최초 우승, 그 승리? 최초의 그 이기는 모습 보여주나요?
자, 저거의 판단이 입구를 이제 막고 플레이를 할지를 모르겠지만은, 자, 입구를 막네요. 입구 지금 빌드도 확실히 알고 있어요, 이 선수. 어느 타이밍 입구를 막아야 되는지, 자, 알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서 드론 한 개 찍어주면서 이 드론으로 spawning pool 지으면서 over 찍겠죠? 자, 토스는 일단은 선게이트입니다. 10에 2게이트 올라가면서, 10에 4게이트까지 올라가는 전형적인 그런 4게이트 빌드를 탈 것 같네요. 자, 그럼 서치 나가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spawning pool 올라가면서, 자, 두 번째, 세 번째 hatchery를 일단 입구에 지을 것이냐, 아니면 본진에 지을 것이냐 이건데, 자, 세 번째 hatchery를 일단 본진에, 자, 입구에 짓겠죠?
<clears throat>
그죠? 틀어 막을 겁니다. 자, 나가죠. 야, 이 6시 저거 잘합니다. tyche.top 선수.
그래요?
드론, 자, 미네랄 무는 드론도 바로 hatchery 붙여주면서 8원도 아끼는 모습.
네, 네.
정말 잘하고 있어요.
아, 이 선수 정말 어쩐지.
이런 디테일한 모습이, 역시 우승 후보감이라는,
야, 야, 너 세나 좋아하냐?
네?
질투난다?
아, 뭐 개소리세요. <laughs> 중계하고 있는데,
아니,
저 이분 몰라요, 누군지. 내가 해설하러 왔지. 내가 씨발 무슨 지금 씨발 노예팀 하러 왔어? 개소리 하고 앉았어.
재밌잖아. 욕을 하고 지랄이야.
얼탱이 없는 놈이.
재미없. 아니, 아니. 김엄님.
아, 왜요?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게 알려달라고요. 나도 저거 잘하고 싶다고.
아니, 게임을 하면서 보라고. 아니, 게임 중계를 해야지 뭘 보는 거야. 아니, 이 사람 게임 항상 어떻게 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뭐야. 저글링으로 지금 서치가고 있죠. 한 마리씩. 와, 한 마리씩 딱딱 보내는 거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해설 환기범이요. 환기범님.
아니요, 지금 B조 경기예요, 지금.
자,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저글링 일단은 셋이, 자, 다 봤고요. 하필 왜 셋이로 갔을까요?
아, 자, 뽀공 선수가 이렇게 입막 저거 이런 거 잘 저거 대처를 못 할 텐데 그냥 제가 볼 때는 황귀범이요.
자, 4게이트.
맞아요.
아, 이연세님! 고맙습니다.
기범님 풍 터진 거? 자, 질럿이 많은데 이미 입막 돼 있어서 질럿이 소용이 없어요. 자, 이런 플레이 약하죠. 우리 뽀공 선수. 자, 본진에 포토 2개.
자, 이제 저글링 왔습니다. 들어와서 상대 빌드 테크를 다 확인을 했어요. 딱 보니까, 얘 봐라. 별거 없네. 족박 같은 년. 아니, 아니. 그죠? 별거 없구나. 딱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허버 오빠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범님, 나 특수반전할 때 여기 1시 토스 참가시켜도 되겠죠?
네.
6시는요?
안 돼요.
네. 나쁜 놈.
네 눈깔로 봐봐. 이게 특수반이야, 이씨. 개 같은 년. 이거 웃긴 년이네, 이거.
이건 여성 유저잖아.
여자한테 너무 잘해요.
자, 일곱, 조금, 일단 자, 어디서 또
아니, 가만 보면은 얘는 생각이 없는 애 같아.
자, 질럿이 많고, 이제 포토러쉬를 준비 중이죠? 뽀공 선수. 이거 근데 질럿이 저기 못 들어요? 아, 허벅님 고맙습니다.
뚫을 수야 있죠.
근데, 질럿이 엄청 많은데, 그냥 뚫고 쌩치고 지나가면, 어때요?
지나가면 되죠.
저거,
왜 나한테 짜증을 냅니까? 본인이 안 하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하면 저거 뚫릴까요? 쌩치고 지나가면?
예, 지나가면 지나가면 지나가요.
오, 요쪽에 있는 그 성큼만 정리해주는 모습.
아, 근데 larva 센스 너무 좋아요.
와, larva 이거 일부러. 와, 이거 초고수만 한다는 larva 센스.
larva 센스.
와, 멋진데요, 세나 선수. 이 세나 선수 말이죠. 얼굴도 완전히
larva 어떻게 옮기는지 아시죠?
모르는데?
어떻게 옮기는지 모르세요?
이것도 larva도 옮겨야 돼요, 이것도?
아유, 야, 씨. 아니, 여태까지 해설 뭐 했어?
larva 옮기는 사람 없었는데?
Overlord랑 larva랑 묶어서 S 누르세요, S.
네. 아, 그럼 위로 올라가나요?
그럼 larva가 왼쪽으로 가요.
아, 일단은 포토로 압박을 해주고 있어요. 해처리.
고맙다는 말 안 해요?
에, 고마워. 고맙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방금 그 오버.
아니, 내가 여태까지, 지금까지 내가 몇 가지, 내가 정말 수십 가지 팁을 다 일일이 알려줬는데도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안 하네?
아이, 고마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이따가 풍선 100개 줄게요. 됐지?
100개?
네. 아, 해설비도 준다 했잖아요. 아이, 도둑놈이네, 진짜.
남한 거예요.
자, 성큰, 그, 뭐야. 야, 이거 해처리 깨지면은, 글쎄요. 이거 뽀공이 대단한데?
자, hatchery가 깨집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6시가 일단은 hatchery를 좀 더 늘릴 필요가 있겠죠. 3hatchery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 뽀공이 발업됐어. 어, 설마 이걸?
자, 근데 문제는 6시에 좀 럴커를 만들 것 같은데, 저 온모드가 제가 안 돼갖고 말이죠.
어, 이거 쭉 들어가면, 지금 럴커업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 그냥 쭉 들어가서 해처리만 점사해도 이기겠는데?
아니, 그건 아니겠는데?
그래요? 아니,
자, 봅시다. zealot이 들어올 때 두드려 맞죠?
네, 네, 네.
sunken이나 hydra에, 그죠? 그러면 만약에 zealot이 본진에 들어왔어. 그죠? 한 몇 마리 남겠어요?
10마리,
뭐라고요?
10마리, 7마리,
지금 센터에 zealot이 몇 마리 있는데요?
12마리,
10마리가 남는다고?
7마리.
그리고 7마리 남죠?
네.
그 지금 입구에 있는 hydra랑 본진의 sunken이랑 맞겠죠? 7마리는.
아, 그렇네.
DMC가 달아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안 들어가는 게 낫겠다.
그쵸.
고마워요, 황기범씨. 아!
네.
견제! 견제 출발. 우와, 뽀공이가 이런 플레이를? 와, 대박.
아니, 무슨, 씨, 여태까지 뭔 해설을 하는 거야, 씨. 아, 진짜, 씨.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 나. 진짜.
아, 요즘에 스알못 해설이라고 해서 스타 모르는 사람이 해설하는 게 트렌드야.
아유, 나 정말. 그래, 그렇다고요?
네.
알았어요. 뭐, 인생이 그런 거지, 뭐.
야, 뭐 맨날, 씨.
파워 지식이님, 네, 말씀하세요.
뭔 관심이 있어. 뭔 관심이 있어. 하나도 없어.
자, 셔틀 내려옵니다. 왼쪽에서.
네.
쭈물쭈물.
뽀공 선수죠. 이거 설마, 설마 이거 이쪽에 지금 무방비 상태거든요. 뽀공이가 이런 플레이를. 아, 큐탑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셔틀 날라옵니다.
오,
날라오죠?
오, 해내나요? 해내나요? 뽀공 선수? 오! 뽀공이가 이걸!
게임이
짜!
All kill 대박.
자, 이거 큰데요.
와, 이거 올 먹였는 일꾼 뺐나요, 이거? 일꾼을 좀 빼긴 뺐는데, 와.
빡치겠어요.
근데 이래도 얘는 못 이겨. <laughs> 내가 알아, 얘를. 얘 나랑 비슷하거든. 뭘 먹여도 못 이긴다니까.
호님이랑 비슷하다고요?
얘랑 저랑 엄청 비슷한 게 많아요.
같은 여자인 거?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스타일이 좀 비슷해, 얘랑 나랑. <clears throat> 일꾼을 좀 잘 뺀 것 같아요. 이제 또 시야 확보하기 시작하면은 세나 선수도 안 당하거든요, 일꾼 빼는 거.
자, 이렇게 지금 입구 쪽에 lurker 박아주면서 정말 나이스한 판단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제 셔틀, 자, 로보틱스가 하나입니다.
네, 바리님, 다음이 바리님이에요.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대로 게임이 흘러간다면은, 글쎄, 저그한테 조금 더 일단은 손을 들어주고 싶은데, 토스가 여기서 더 피해를 줘야 돼요.
네.
저그를 아예 가난하게 만들어줘야지. 저그가 지금 하이브 가고 뭐 defiler 뜨고 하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토스가 회전력에 있어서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guardian, hydra, defile 쭉쭉쭉 밀릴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뮤탈 한번 뜨고 낭심 파괴 또 들어간다면은 게임 진 거 다름없지. 그래서 그 전에 토스는 무조건 견제를 통해서 가난하게, hungry하게 만들어줘야겠죠. 그게 아니라면은 정면 돌파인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안 보이고 있어요.
근데 저그 200이랑 토스 200이랑 싸웠을 때 저그가 왜 이렇게 유리한 건가요? 너무 많아, 진짜. 같은 200인데 왜 이렇게 많지?
근데 같은 200이 싸워도 그 뒤에 후속으로 나오는 물량이 저거가 훨씬 많기 때문에. 그쵸.
아, 들어갑니다. 옵저버, 아, 오! 아, 우와, 우와, 우와.
요 상태에서 리버 하나가 있어갖고 컨트롤 해주면서 들어간다면 좋을 것 같은데,
와, corsair 끌고 갔는데 셔틀을 점사했어. 와, 멋지다, 세나, 저그. 아니, 저그로 이렇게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다니.
이거 잘하는데요?
그쵸? 이 세나 선수 가끔 방송도 하거든요.
몇 살인가요?
세나가 몇 살이죠? 세나가 나이가 25 정도 됐나요? 근데 나이도 어려요.
빨무만 하는 거죠?
아니에요. 이분 헌터 원래 하시는 분인데, 헌터만 하시는 분인데, 빨무 제가 막 하자고 꼬셔가지고 빨무로 좀 오셨어요.
그래요?
네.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한시 토스분 역시 뭐 잘하시고 있기 때문에.
한시도 지금 거의 170?
자, 근데 문제인 즉슨, 자, 업그레이드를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네, 복근님 말해요. 자, 업글 게을리하면 업글.
와, 그래도 뽀공이 잘해주네.
다수의 셔틀 활용하고 리버라든가 방심을 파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인데, 아, 이렇게 게임 흘러가면,
어? 와, 디파까지. 이러면 입구 못 뚫죠.
아, 다크손까지. 야, 여자가 별걸 다 합니다.
그러게요. 이러면서 이제 견제 준비하고 있는, 들어가는 척 하면서 견제 가는 이거를 되게 잘하거든요, 뽀공이가.
아, 그런가요?
네, 얘가 근데 컨트롤이 얘도 잘 안 돼가지고 견제 한 번 더 성공을 해야 될 텐데요.
자, 또 왔죠, 왼쪽.
아.
아, 미친년. 아니. 아, 언덕에다 질러서 내려놨어요, 개같은 거.
어, 아!
아, 뽀공 선수.
뽀공이한테 일러야지. 근데 뽀공이가 기범님 좋아해가지고 뭐라고 안 할 거예요.
대박입니다.
언덕에다가 질러 내놨어.
플레이. 언덕에다 질러서 내려놓는 이런 개센스 플레이. 반했어요.
아.
오케이, 반했어.
오, 방금 핫템으로 가디언 다 죽였고요.
한 마리 남았는데요.
와, 지금 14분밖에 흘러가지 않았는데 디파 나오고 별게 200 다 찼나요? 아, 130, 인구수 130.
자, 이제 가디언과 히드라, 디파, 럴커가 일단 나오게 되면 토스 입장에서 자, templar 많긴 한데 마나업을 찍었겠죠?
아, 이거 힘들겠네요. 뽀공 선수 이제 멘탈이 바스라지기 일보 직전인데.
아, 근데 또 리버 데미지 업글을 안 찍었어요. 토스 업글이 아직까지 01업밖에 안 돼 있습니다. 히드라 아직 2업인데 토스 업글이 밀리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그냥 싸워도 이거 저거 압도해버리죠. 원래 저그는 토스의 업글에 맞게 맞춰가는 업글이거든요. 저그는.
네? 맞춰가는 업글이라고요?
예.
그게 무슨 말이죠?
아이.
아예 설명을 해봐야 차근차근. 그러니까 토스, 그러니까 예, 예,
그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토스 zealot이 01업이 되면 토스가 노업일 땐 저글링이 3방이잖아요.
네, 예,
zealot이 저글링을 탕탕탕 3방 때려야 되잖아.
네,
토스가 01업이 되면 2방이에요.
아,
그 저그가 방 1업이 되면 어떨 것 같아요? 2방이죠. 아, 다시 3방이 되는 거죠.
아, 뭐야, 이게 해설이 어려워, 설명이.
아, 그러니까 씨발.
토스가 노업일 때 저글링 노업이야.
네.
그죠? 그 둘이 싸웠어.
네. 네.
그 zealot이 저글링을 세 방 때려야 죽는다고요.
네. 아, 그렇네.
그 토스 01업이 되면 토스가 두 방 때려야 저글링이 죽어요.
네. 아,
그 저글링이 만약에 방 1업이 됐어.
음,
토스도 01업이 됐고, 그러면 저글링 죽이려면 세 방 때려야 돼, 세 방.
음, 원래는 업그레이드 둘 다 안 됐을 때 몇 방 때려야 되는데.
맞죠? 세 방, 세 방이라고. 아니, 왜 이렇게 이해를, 아니, 몇 번 말하게. 이력 존나 딸려. 그러니까 저그는 토스의 업그레이드 맞춰가라는, 가는 거라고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토스가 01업 하면은 저그는 방일업 하라 이거 아닙니까?
저 업그레이드 맞춰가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러면 토스가 02업 하면 방위업 하면 됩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한테 많은 거 알아간다, 그죠?
그러게, 기범 짱이네. 황기범 짱.
자, 일단 templar와 함께, 그 templar mana up 좀 해, 뭐, mana up을 했나 좀 봐줄래요?
이제
본모드가 안 돼갖고 잘 안 보이는데.
만업 안 했어요. 한 건가?
아,
두 번째 거까지 했는데? 세 번?
뭐라고요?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예.
아, 이거 지금 힘들겠는데. 이거 쭉 밀리겠는데.
아, 세나 선수가 굉장한 실력자구나, 진짜. 이렇게 딱 봐도 해처리 좀 봐. 와, 대박. 나 얘 토스 내가 이겼었어. 두 번이나. 황기범.
해설에 집중하세요. 딴소리 하지, 딴소리 좀 하지 말고.
네.
아니, 무슨, 해설자가 무슨 선수를 뭐 어쩌고저쩌고 해설이나 하세요. 무슨, 계속 참.
아, 진짜. 아, 황기범님 해설비 진짜 확 50%로 깎아버리고 싶다.
자, 히드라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게이트 앞에다가 lurker 박으면서 변태하면서 말이죠.
와, 디파까지.
상대방에게 큰 모욕감을 주고 있어요.
우와.
뽀공 선수. 계열받겠는데요.
뽀공이 이거 500개 미션 성공 못하겠네. 아쉽네요. 그럼요, 당연히 있죠. 기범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기범님 팬가입 좀 해줘봐. 나 해설비 안 주게.
자,
해설비 5,000원.
lurker. 자, arbiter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 근데 히드라 너무 많아요.
아비터?
물량을 일단 압도했기 때문에 게이트를 장악시켜버렸습니다.
아, 너무 많아. 저거가 진짜 200을 그냥 계속 죽어도 200이 계속 철기세야. 아, 진짜 개 깔끔하네요, 플레이가.
그거 봐, 기범님 욕 안 해도 이렇게 사람들이 기범님 재밌다고 난리치잖아요. 예? 아, 뽀공 선수 끝까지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요.
나가기 싫다 이거죠? 왜? 별풍이 걸려있기 때문에.
아, 끝까지 해주고 있는 우리 뽀나 선수, 뽀나 공주.
이게 또 이렇게 열심히 하면 또 동정풍이라는 게 또 생기거든 또.
<laughs> 얘가 그런 거 잘 받아내.
<laughs>
얼굴도 이뻐가지고. 내가 사진 보여줄까? <clears throat> 아, 근데 황기범 눈 높아가지고. 자, 일단 GG.
이지. 자, 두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아, 두 선수 멋진 경기 나왔죠.
멋졌네요.
자.